이 분만 투자하면 당신도 의학 박사. 초간단 의학. 무릎 앞쪽이 아프신가요? 그렇다면 슬개건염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슬개건염은 한 해에 발생 환자수가 십이만 명에 달하며 십 대와 이십 대에 흔히 발생합니다. 슬개골은 무릎을 구부리고 펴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무릎뼈를 의미합니다. 슬개건은 이 슬개골의 아래쪽에서 무릎뼈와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슬개건염은 슬개건과 주위 조직의 염증, 슬개건의 부분 파열, 퇴행성 변화 등과 같은 모든 슬개건의 질환을 총칭합니다. 슬개건염은 대부분 슬개건의 반복적인 과사용으로 생깁니다. 달리기, 농구, 배구, 축구 등 무릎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을 할 때 잘 발생하는데 특히 점프 동작 시에 큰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농구, 배구 등과 같은 점프 운동을 하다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jumper's knee라는 별칭으로도 불립니다. 슬개건염의 주요 증상은 무릎 아랫부분의 통증입니다. 걷거나 뛰기 등 체중이 실리는 행동을 할 때 통증이 악화되며 무릎 아랫부분을 누르면 압통이 발생하고 심한 경우에는 부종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슬개건염은 주로 임상적인 증상으로 진단이 가능하지만 엑스레이로 뼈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초음파와 엠알아이를 통해 염증 여부와 파열의 정도를 확인하기도 합니다. 슬개건염은 대부분 비수술적 치료로 해결이 됩니다. 휴식, 소염진통제, 얼음찜질, 물리치료, 무릎 보호대 등의 방법이 있으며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최소 이 주 이상은 무릎을 쉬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도 호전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체외 충격파 치료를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비수술적 치료에도 호전되지 않고 활동하지 않을 시에도 통증이 지속된다면 염증 부위를 제거하는 수술을 시행해 볼 수 있으나 그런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슬개건염을 방치할 시에는 슬개대퇴통증 증후군과 슬개건 파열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슬개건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평소에 무릎 주위 근육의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또한 발에 잘 맞고 푹신한 신발을 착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